Star Wars Hunters. 네, 오늘은 소개할 게임이 너무 많아서 이 개빠르게 갈게요. 우선 이번 달에 제일 처음으로 출시하는 녀석이 바로 이 스타워즈 헌터스라는 녀석입니다. 이 게임은 스위치랑 이 모바일로만 플레이가 가능해서 이 피씨 게임 매니아인 저로서는 이 그렇게 기대가 된다거나 하진 않았는데, 아, 그래도 이 게임은 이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또 제가 이 어릴 적에 아, 즐겨봤던 스타워즈 배경이라 간략히라도 조금 소개해드리고 넘어갈게요. 우선 이 게임은 이 스타워즈 세상에서 다른 플레이어들이랑 이 배틀그라운드 형식으로 전투를 치르는 아, 삼 인칭 액션 대전 장르의 게임입니다. 여기서는 다양한 무기와 스킬들을 보유한 이 헌터를 골라서 아, 여러분의 입맛에 맞게끔 이 customize가 가능하대요. 그리고 전투의 경우는 이 완전 개인전으로 진행되는 배그 같은 방식이 아닌 아, 다른 사람들과 팀을 맺고 전투하는 그런 이 마치 오버워치 같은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나중에 이 팀을 맺고 이 상대 팀을 개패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.
Destiny two The Final Shape.
와, 이 게임 저희 유튜브 초창기 때 나와서 수익 창출하기도 전에 혼자 했던 게임인데 그때 막 조회수 오십 회만 나와도 행복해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 아, 물론 조회수 오십 회 중에 한 스물다섯 번 정도는 제가 그냥 조회수 확인한다고 들어갔던 거라 아마 실제로는 스무 명도 안 봤을 거예요. 하여튼 이 게임은 제가 평소 loot shooter 게임을 좋아해서 아, 완전 그런 게임일 줄 알고 처음에는 시작을 했었는데 아, 그때 나오는 무기들이 막 그 등급별로 다양해서 좋긴 좋았는데 아, 막상 템들의 옵션들이 너무 단순해서 이 하다가 접었던 기억이 납니다. 아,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제 완전히 템 파밍 게임에 빠져 있었던 때라서 아, 이 패스 오브 엑자일이라든지 이 아웃라이더스라든지 하는 그런 템에 개빡센 옵션들이 붙은 게임들만 찾아 했을 때라 아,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제가 근데 오늘 좀 잠시 플레이해보니까 이거 은근히 더 재밌었네요. 마치 워프레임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습니다. 하여튼 이 게임 우주에서 총알 막 뿅뿅 하고 쏘는 그런 게임인데 아, 이번에 새로운 디엘씨가 나온다고 하네요.
Life by You.
네, 심즈를 이을 또 하나의 기대작 아, 라이프 바이 유라는 게임이 오는 아, 오일에 출시된다고 합니다. 어, 이 게임은 오픈 월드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로딩 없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데 기존에 있었던 심즈와는 다르게 이 바로바로 캐릭터를 원하는 장소로 끌어다 놓을 수 있다고도 하고 또 이동 수단으로는 이 차나 자전거를 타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. 또한 심즈와 마찬가지로 이 캐릭터를 자유자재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고 자신만의 모드를 만들어서 원하는 게임 컨텐츠도 제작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아, 근데 여기서는 그 외에도 집 확장, 집 꾸미기, 일하기, 친분 쌓기 등 이 웬만한 심즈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아, 자유도가 높아 보였는데 아, 그 자유도가 얼마나 높았으면 아, 이렇게 남자는 남자, 아, 여자는 여자를 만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. 이게 그만큼 자유도가 개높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의도된 연출이 아닌가 싶은데 안에 하여튼 이 자유로운 게임으로 보였습니다. 막 이랬는데 알고 봤더니 막 여기서 이성끼리 못 사귀고. 다만 아직 게임 자체의 엉성함도 많이 묻어나 있어 보이고 아, 또 한글에도 되지 않는다는 것으로 봐서 아, 저기 해외에서나 잠시 반짝이다 말 것 같네요.
Songs of Silence.
네, 이 게임 오월에 나온다더만 또 은근슬쩍 홍보 두 번 받으려고 유월로 밀려 있었네요. 하여튼 이 게임은 침묵의 위협을 받는 두 개의 독특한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한 전략 게임입니다. 아, 이 게임은 짧고 강렬한 실시간 전투와 대조적인 아, 턴제 왕국 관리, 아, 그리고 탐험과 영웅 육성의 독특한 조합이 특징이라고 하는데 이 게임의 스케일은 거대하지만 이 바쁜 현대인들의 일상에 적합하도록 이 하룻밤 동안에 클리어할 수 있는 맵들로만 설계했다고 하는 게 뭔가 이 배려심이 넘치는 게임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. 이 게임 속에서는 좋아하는 영웅을 직접 선택하거나 이 무작위 멀티플레이어 맵을 선택하는 이 선택지들도 주어진다고 하고 또한 카드를 모아 이 덱을 구성할 수도 있다는데 여기서 제가 저번까지는 이 게임에 카드 덱 시스템이 있다길래 그냥 개노잼 카드 게임일 줄로만 알았어요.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트레일러 영상을 좀 자세히 좀 봤더니 아 카드는 전투할 때 이 플러스 효과를 부여해주는 그런 정도로만 쓰였고 아, 나머지는 완전 제가 어렸을 때 즐겨했던 히마메 시리즈 같은 방식으로 되어 있길래 뭔가 전투 스케일은 히마메보다 더 커 보였어요. 아, 그래서 갑자기 이번 유월달은 이 게임이 끌리기 시작하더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한글 지원을 안 하네요. 예, 이 게임 안 할랍니다.
Rolling Hills, make sushi and make friends.
네, 요거는 또 오랜만에 보는 레스토랑 운용 생활 게임이라 굉장히 반가웠는데 하필 한글 지원은 안 된다 되어 있어서 조금 실망했던 게임입니다. 어, 저는 평소 이 저만의 가게에서 노가다를 통해 돈을 벌고 아 그렇게 번 돈으로 이 내 매장을 확장하고 또 꾸미는 그런 게임을 좋아하는데 이 게임이 딱 그런 게임이었어요. 여기서는 여러분이 두산 로보틱스의 이 로봇이 되어 이 초밥 가게도 운영하고 또 마을로 나가서 이 롤링 힐스 마을 주민들이 제공하는 퀘스트를 깨줌으로써 친분도 쌓고 또 커피도 같이 마시고 그럴 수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분명히 듣기로 이 게임의 주인공이 로봇이라 했는데 이 주민들과 함께 커피 마시기를 한다면 아 분명 로봇은 고장날 것 같네요. 여기서는 이 커피가 보스몹이 아닐까 싶습니다. Killer Klowns from Outer Space. 네, 이 게임은 데바데 같은 느낌의 생존 공포 게임이라 아, 다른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여러분은 인간들을 사냥하는 킬러 광대로 플레이하거나 아니면 광대들로부터 도망다니는 인간이 되어 플레이할 수 있어요. 근데 이 게임은 데바데처럼 킬러 한 명 대 인간 여러 명으로 플레이하는 그런 게 아니었고 아, 여기서는 킬러 세 명 대 사람 일곱 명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 데바데에서는 킬러 한 명 피하는 것만 해도 이 굉장히 어려웠는데 아, 총 세 명이라는 개빡셀 것 같네요. 근데 다행히 인간들은 이 탐험을 통해 다양한 아이템과 무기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쉽게 잡힐 일은 없을 것으로 보였습니다. 하여튼 평소 이런 숨바꼭질 형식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이 게임 꼭 해보시면 좋겠네요.
The Ancients.
어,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빙하기가 다가오고 이 사나운 포식자들이 배회하는 위험한 환경에서 원시 부족이 되어 기술을 발전시켜가며 아, 문명을 이룩하고 아, 여러 시대에 걸쳐 살아남아야 됩니다. 근데 일단 생존을 위해서는 주변 지역들을 탐사하며 이 식량과 자원 채집 아, 그리고 야생동물들을 사냥해야 돼요. 그리고 기술 발전은 아, 이 게임 속에 연구 트리 같은 게 있는데 거기서 하나하나 새로운 도구들과 무기 그리고 피난처를 해금해가면서 이 조금 조금씩 발전하면 돼요. 근데 이 기술 트리가 생각보다 깊이가 깊었던 게 무엇이 있었냐 하면 아, 여기서 여러분만의 언어를 발견한 뒤 이 백성들을 통합시키는 그런 것도 가능했고 또 가부장제 또는 가모장제 아 그리고 일부 다처제와도 같은 이런 새로운 문화를 형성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런 식으로 여러분만의 문명을 형성하고 나면 이 나중에 지구에서 아 또 다른 지역으로 이주하는 것도 가능하대요. 보면 뭔가 이 보기에는 굉장히 허접해 보이는데 아 생각보다 깊이가 깊은 게 재밌을 것 같았어요. 특히 저는 이 원시인 스토리만 다 좋아하기 때문에 이 게임은 꼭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하필 또 아쉽게도 이 한글화가 안 된다는 점에서 살짝 망설여지긴 하네요.
Sneak Out.
이 게임도 앞서 소개해드렸던 킬러 크라운 같은 위험한 술래와 대결을 펼치는 협동 숨바꼭질 게임인데 아, 이 게임은 개쩌는 게 이건 무료로 즐길 수 있대요. 이 게임에서는 총 다섯 명이 숨는 사람과 한 명이 왕따 술래로 플레이하게 되는데 이게 그렇다고 이 무작정 쫓고 쫓기는 그런 게임이 아니었습니다. 여기서는 숨는 사람도 이 몰래 함정을 만든다거나 빗자루를 타고 날아다니면서 이 술래를 놀릴 수도 있고 또 술래를 피해 돌아다니는 동안 이 다양한 임무를 수행해서 이 골드를 얻는다거나 아, 죽은 친구를 부활시키는 그런 것도 가능했어요.
한마디로 이 게임에서의 킬러는 데바데 같은 그런 게임보다 훨씬 외롭고 어려울 것 같아 보였습니다. 아, 근데 당연히 이 술래도 술래만의 독특한 스킬들을 보유한 아, 다양한 종류의 술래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, 이 중에 원하는 녀석으로 골라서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저 같은 경우 이 과거에 이 카스 숨바꼭질에 개빠져 있었기 때문에 이 게임만큼은 한글화가 되지 않는다 해도 무료이기 때문에 한번 좀 해보고 싶네요. Chornobyl Liquidators. 여러분 과거 천구백팔십육 년 체르노빌 원전 사고를 기억하십니까? 진짜 그 사고는 최악으로 끔찍했던 사건이자 오늘날에도 이 그곳은 출입이 금지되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이 게임에서는 그 당시로 돌아가서 아 직접 방사능에 노출된 상태로 아 그 사고를 수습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어요. 여기서는 소방관, 청산인, 그리고 이 군사지휘관 총 세 개의 역할 중 하나를 선택해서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아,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이 게임도 한글이 안 되네요. 갑자기 좀 설명하기 귀찮아졌습니다. 뭐 그냥 이렇게 불에다가 물총이나 쏘는 그런 게임입니다.
Dragon is Dead.
네, 이 게임은 로그라이크 장르 중에서도 이 그나마 leveling부터 깊이 있는 템 파밍 그리고 이 스킬 찍는 시스템까지 아 뭔가 캐릭터 성장이 재미가 담겨있는 로그라이트 장르라 아 저는 그냥 재밌어 보였어요. 보면 템도 등급별로 엄청나게 다양했고 아 스킬도 여러가지가 준비되어 있어 새로운 빌드 짜는 것도 가능한 게 아 그냥 액션 알피지 게임이 아닌가 싶을 정도였습니다. 심지어 스킬도 그렇고 전투도 굉장히 화려했어요. 아마 제가 볼 때 이 게임에서는 유물을 조합하고 그 조합법에 따라 다양한 시너지 효과를 발동시킨다는 그런 내용이 있던데 아마 이 게임에서는 죽음 페널티가 아 그 유물들의 초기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근데 솔직히 그 정도 페널티 저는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이 게임 한글 지원도 되는 게 진짜 꼭 한번 해보고 싶네요.
Shin Megami Tensei five.
네, 저는 이런 게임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이렇게 오 편까지나 나온 걸 보면 아 은근 인기가 많은 게임인가 봅니다. 일단 제가 이 게임을 보니 아 제목 그대로 완전 여신들의 전쟁이었는데 여기 나오는 캐릭터들은 하나같이 다 얼짱의 여신들이라 살짝 야게임인가 싶기도 했어요. 근데 막상 전투를 보면 마치 옛날 파이널 판타지스러운 턴제 전투 느낌이 있어서 땡기기도 했습니다. 하여튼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이 고등학생 소년으로 플레이하게 되는데 이 녀석이 어느 날 몽정을 하게 된대요. 근데 그 꿈속에서 이 봉인된 소녀를 구할지 말지를 선택하게 된다고 합니다. 근데 그 선택 이후부터 스토리는 총 두 갈래로 나뉘게 된다고 하는데 아 하나는 창세의 여신편, 또 다른 하나는 복수의 여신편으로 나뉘게 된다고 합니다. 솔직히 저는 전작을 안 해봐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평소 이 게임의 팬이라면 예전에 전세계 판매 누계 아 백만 장을 돌파했을 정도로 핫했던 게임이니 이 게임을 반기지 않으실까 싶네요.
Monster Hunter Stories.
저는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라는 게 존재하는지도 몰랐는데 아 이 게임 뭔가 아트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아 기존 제가 플레이했던 몬헌 세상 속에 볼 수 있었던 어마무시한 몹들도 아 대거 등장을 하는 게 굉장히 색다르고 좋았어요. 다만 제 개인적으로 몬헌이라 하면 이 시원시원한 액션감과 어마무시하고 리얼해 보이는 거대 괴물들이 생명이었는데 여기서는 전투도 턴제로 되어 있고 어마무시한 괴물들도 그냥 아기자기하게 나오는 게 이 호불호는 좀 갈리지 않을까 싶기도 했어요. 그렇지만 저는 아 그래도 이 게임을 해볼 겁니다. 어, 특히 몬스터 헌터 세상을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스토리를 즐길 수 있다는 점과 이 몬스터 헌터 속 필드를 탐색하다 보면 이 알을 얻을 수 있다는데 그 알을 부화시키면 몬헌 속 인기 몬스터들을 동료로 삼은 뒤 걔네들을 육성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는 게 뭔가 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하여튼 스토리뿐 아니라 실제 게임 플레이 분량도 어마어마하다고 하고 또 한글 지원도 완벽히 되기 때문에 저는 이 게임도 꼭 한번 해보고 싶네요.
Sunnyside.
네, 일 초 정도 고개 돌리면서 봤을 때 마비노기 같은 느낌이 들었던 신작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은 제가 평소 좋아하는 이 생존 요소와 알피지 요소가 결합된 생각보다 잘 만든 게임으로 보였어요. 근데 이 게임은 생활 장르의 게임 중에서도 특히 농업 활동이 주가 되는 아, 그런 게임인 것으로 보였는데, 여기서 여러분은 백십삼 종 이상의 이 작물들을 심고 수확해가며 농업 스킬을 마스터하고 그렇게 수확한 농작물들을 활용해서 이 요리를 하거나 동물들을 키우기 위한 아, 사료로 사용할 수 있대요. 그리고 농사를 하는 동시에 이 여러분만의 집을 지은 뒤 거기서 동물들도 키울 수 있고 아니면 아예 밖으로 나가서 스물일곱 명이 넘는 이 마을 주민들과 친분을 쌓을 수 있다고도 합니다. 근데 이 게임은 완전 현대 배경의 게임이다 보니 아, 사람들과 상호작용을 할 때는 막 스마트폰 같은 걸 이용할 수 있어서 그 스마트폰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연락도 하고 함께 놀러도 가고 또 심지어 로맨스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아, 뭔가 제 현실 세상에서 사귀지 못하는 친구들을 여기서 사귈 수 있을 것 같아 마음이 놓입니다.
Still Wakes the Deep.
그동안 석유 시추기를 배경으로 한 게임은 처음 봤는데 아, 이 게임도 굉장히 무서워 보였습니다. 솔직히 석유 시추기는 아, 실제 영화에서 봤을 때 거기 그냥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무서워 보였는데 여기서는 그곳을 혼자 막 탐험하고 돌아다녀야 된대요. 그러다 나중에 거기에 이 메갈로돈이라도 튀어나오면 저 같으면 바로 창으로 찌른 다음 아, 사냥해서 고기로 구워 먹을 겁니다. 하여튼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어둡고 얼음장같이 차가운 북해의 석유 시추기에서 아, 통신선도 다 끊기고 출구도 없고 물이 차오르는 복도와 폭풍 속에서 다른 선원들을 찾은 뒤 탈출해야만 합니다. 물론 이 게임에도 무시무시한 적이 등장하기 때문에 절대 쉽진 않아요. 제가 볼 때 그냥 완전 전형적인 공포 게임인데 이 게임은 퀄리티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 아, 저는 꼭 해보고 싶네요.
Soul Mask.
제가 저번에 이 게임은 체험판으로 잠시 플레이를 해봤었는데 그때 당시 엉성함은 좀 많았지만 그래도 게임 자체는 크래프팅 가능한 템들도 많고 이 지을거리도 많고 이 월드도 넓은 게 깊이가 상당히 깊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다만 엉성함이 너무 심해서 아, 제 입장에서는 전투 관련 모션 같은 자잘한 부분들은 좀 많이 고쳐졌으면 싶었고 또 플레이 방식이 뭔가 플레이 타임이 긴 건 좋은데 아, 조금 질질 끄는 아 뭔가 발전하고 기본기를 갖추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아, 초반부가 답답한 방식으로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런 부분만 손을 좀 본다면 이 게임 진짜 개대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면 게임이 보면 막 부족민들을 모아서 나만의 마을을 형성한다거나 그 부족들을 내 동료로 끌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아, 저 같은 솔로 게이머 입장에서도 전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 보였고 또 무슨 월드 곳곳에 다양한 마스크들이 위치해 있는데 이 마스크들마다 여러분 캐릭에게 완전 새로운 전투 특성을 부여해주는 아, 그런 시스템도 있었고 아, 다양한 무기와 다양한 전투 스킬들까지 아, 진짜 엉성함만 해결이 된다면 이 많은 것을 갖춘 그런 게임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. 하여튼 아마 처음에는 조금 엉성할 수 있겠지만 앞으로 차근차근 해결되어진다면 아, 뭔가 비전은 있는 게임으로 보이네요.
Elden Ring Shadow of the Erdtree.
네, 엘든링을 보니 이 탈모가 다시 재발하는 느낌이 드는 게 뭔가 뿌듯합니다. 솔직히 이 게임의 몹들만 보면 이 죽었던 기억이 되살아나서 또 쳐맞을까봐 두렵습니다. 원작에서는 육십 시간 동안 수백 번 죽어가며 겨우겨우 공략 영상 만들어 올렸던 기억이 나는데 이번 디엘씨 분량도 거의 본편급으로 사상 최대 규모라 하니 앞으로 수백 번 이상 더 죽을 게 예상이 되는 게 벌써부터 무섭네요.
심지어 이번 디엘씨는 본편의 후반부부터 플레이가 가능한 만큼 난이도도 훨씬 더 어려울 거라고 합니다. 게다가 완전 새로운 마법과 전투기술, 그리고 여덟 종의 새로운 무기도 추가가 되기 때문에 본편의 무기들을 종류별로 다 써보신 분들도 아, 완전 새롭게 즐길 수 있을 거라 그러고, 또 이번 디엘씨에서는 아, 본편의 림그레이브보다 더 넓고 다양한 오픈 필드는 물론이고 이 레거시 던전과 소규모 던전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탐험하고 싶은 욕구가 어마어마할 거라고 하네요. 하여튼 예전에 이 엘든링 공략 영상 처음 올렸을 때 아, 거의 수십 시간 이상 들여서 겨우겨우 만든 영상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아, 막상 조회수는 삼천 회를 못 넘겨서 충격에 빠졌었는데, 아 근데 지금 다시 찾아보니 그래도 이제 이 십칠만 조회수까지 발전한 게 굉장히 뿌듯하네요. 아무쪼록 엘든링 참 대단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.
아스카 키라라.
네, 이 게임도 유월 출시 게임 중에는 꼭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게임인데 하필 제목을 볼 때마다 계속 쓸데없는 생각이 떠올라서 좀 불편함도 들었던 게임입니다. 그래도 막상 게임 자체는 상당히 재밌어 보였는데 여기서는 거주민들을 모으고 걔네들과 함께 여러분만의 마을을 지어야 합니다. 근데 이 게임은 그저 마을이나 짓는 개노잼 게임이 아니었고 아, 그 속에도 굉장히 깊이 있는 거주민 관리 시스템과 기지건설 기능이 잘 묻어 있었고 또 중간중간 숨겨진 동굴이나 신비의 땅을 탐험하고 아, 적들로부터 디펜스도 해야 하는 그런 기능이 있었습니다. 물론 트레일러로만 봤을 때는 확실히 엉성함이 너무 많이 묻어 있어서 유월 출시할 준비는 안 되어 보였다는 점이 좀 찝찝하긴 했는데 어쨌든 게임의 플레이 방식이 워낙 제 스타일이라 잘 좀 갖고 나갔으면 좋겠네요. 하여튼 오늘은 딱 여기까지입니다. 아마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지난 한 달은 거의 게임 유튜버들에게 사형 선고와도 같은 달이었어요. 저랑 비슷한 게임 유튜버들도 영상 업로드일이 엄청 띄엄띄엄 떨어지고 그러고 있었던 거 눈치채셨을 겁니다. 저도 그래서 완전 무선이 팜투게더 투부터 이상한 탁마 슈팅 게임에 라이트이어 프론티어까지 아 계속 다양한 게임들을 건들기는 했는데 이 영상으로 만들 만큼 뭔가 되게 개쩐다는 생각이 안 들어서 좀 자제하고 있었어요. 저도 하루빨리 좀 제대로 된 새로운 게임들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하여튼 우리 구독자 여러분, 저는 또 다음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